한국인은 조건없이 여권만 있으면 무려 1년을 살 수 있다는 신기한 나라가 있다고? 진짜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직항조차 없는 의외로 한국인한테는 생소한 아주 먼 곳에 있는 나라인데요. 바로 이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있는 코카서스라는 지역에 있는 나라인 조지아입니다. 최근에서야 여행으로 조금 알려지긴 했지만 사실 그럼에도 조지아까지 여행 가는 한국인은 여전히 그다지 많진 않은데요. 저도 역시 아무리 비수기라지만 여행 중에 한국인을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했는데 저는 지금부터 24시간 동안 이 조지아에 직접 들어가서 이 나라는 대체 어떤 나라이고 과연 이 나라에 진짜 1년 동안 체류하는 게 할만할지까지 모든 걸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이 나라는 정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세계랑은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제가 있는 아제르바이잔의 시골 마을 셰키에서는 무려 육로로 조지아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했는데 오로지 버스를 타고 넘어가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시작부터 큰 변수가 발생하고 마는데 알고 보니까 아제르바이잔에서 조지아 국경을 넘는 건 되는데 그것도 외국인만 되고 심지어 조지아에서 아제르바이잔으로는 국경이 닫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넘어가는 게 가능할지 잔뜩 긴장한 채로 버스 터미널로 출발했는데 그런데 시작부터 웬 강아지랑 갑자기 분위기 taken이 시작됐는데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저 혼자 피말리는 눈치 게임을 하다가 제가 패왕색으로 아니 그냥 흥미가 떨어졌는지 댕댕이는 가버렸고요. 그렇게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는데 봉고차들이 쫙 서 있는 데다가 와, 무려 벤츠까지 있길래 잔뜩 기대했는데요. 네, 뭐 일단 타봤고요. 그런데 누가 봐도 타는 게 아니라 인간 부품으로 조립되어 버리는 수준의 간격에 1차적으로 놀랐는데 심지어 여기에다가 가방까지 넣어야 돼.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아무리 불평해봤자 바꿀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공짜 놀이기구라 생각하니까 럭키 비키였고요. 놀이기구답게 사람도 만석으로 꽉꽉 채워서 갔는데 심지어 콘서트장도 아니고 스탠딩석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버스는 허허벌판을 달리고 달려서 국경에 도착했는데요. 그런데 현지인들은 국경 앞 마을에서 다 내리고 저랑 웬 중국인 여자 한 명만 국경까지 갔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쎄하긴 했는데 알고 보니까 현지인들은 국경을 넘는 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혼자였으면 리얼 쫄렸을 텐데 그래도 중국인 친구라도 있어서 다행. 그렇게 국경이 나타났고 진짜 딱 국경 창살 앞에 내려주는데 이 국경에서 살짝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국경을 넘는 사람이 하도 없다 보니까 직원들이 다른 데서 놀고 있어가지고 문이 잠겨 있어서 돌아가야 되나 하던 찰나에 다행히 저희를 봐서 극적으로 통과했고요. 이 강을 건너면 조지아였는데 조지아 입국은 말 그대로 한국 여권 보여주자마자 프리 패스였고요. 무려 1년을 무비자로 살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다른 나라를 다녀오면 1년이 또 리셋이라서 사실상 무제한인 거죠. 그럼 대체 왜 이런 정책을 폈냐 하면 일단 한국인은 범죄율이 적기 때문에 믿을만 하기도 하고 동아시아 관광객하고 디지털 노마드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폈다고 해요. 저도 덕분에 언제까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압박 없이 너무 편하게 있다가 갔어요. 조지아 돈도 야무지게 뽑아줬는데 조지아 돈의 이름은 라리로 1라리가 500원입니다. 그런데 국경을 넘자마자 바로 아주 중대한 미션이 생겼는데 제가 조지아에서 첫 번째로 향할 도시는 시그나기라는 곳인데요.
근데 이 시그나기가 또 여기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시그나기까지 이동할 택시를 섭외해야 됐는데 처음에는 무려 3만원을 불렀는데 25,000원까지 내려갔다가 마지막으로는 25,000원에 정으로다가 호텔까지 데려다 주는 걸로 협상을 완료했고요. 조지아로 넘어오니까 분위기가 뭔가 오묘하게 달라졌는데 살짝 한층 더 소련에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었달까요? 그러다 어느새 무슨 산길을 굽이굽이 올라가는데 납치당한 거 아니고요. 실제로 이 도시가 산속 깊은 곳에 숨어있다고 해요. 그러다가 무슨 중세시대도 아니고 성벽도 통과해줬고요. 그렇게 도착한 조지아 첫 번째 도시, 사실 도시라고 했지만 이곳은 도시가 아니고 작은 시골 마을이고요. 근데 또 그냥 시골 마을이냐고 하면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마을은 인터넷에서 사진 하나만 보고 꽂혀가지고 온 곳인데 인스타용 사기가 아니었고 말 그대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길에서 보기에는 뭐가 신기한데 그냥 평범한 강원도 산골 마을 아니야? 싶으시겠지만 이렇게 보면 이 마을 천공의 성 라퓨타가 따로 없었습니다. 일단 그렇게 도착한 조지아에서 묵을 첫 번째 호텔, 바로 잔드라 시빌리 게스트하우스라는 곳인데 이름은 무슨 간장 공장 공장장 마냥 발음 훈련 게임 같긴 한데 아무튼 여기 평이 상당히 좋길래 골랐고요. 가보니까 무슨 가정집 같은 곳이었는데 방도 그냥 가정집에 있는 침실 하나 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가격은 하루에 2만원이었는데 솔직히 이것만 보면 엥? 싶으시겠지만 view가 말 그대로 비행기 탄 거 마냥 구름을 내려다보는 그런 view더라고요. 아니 구름이 내려다 보일 정도면 대체 얼마나 높은 건가 싶었는데요. 여기는 무려 해발 780m였습니다. 그렇게 내려가서 본격적인 숙소 소개를 좀 받았는데 밑에서는 음식 준비가 한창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무슨 음식을 이렇게 준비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저녁을 준비하는 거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저도 먹을 수 있냐니까 아니 근데 무슨 저녁이 한국 돈 2만원이라길래 아니 조지아 물가 분명 싸다고 했는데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싶었는데요. 일단 찝찝하긴 했지만 신청은 해놨는데 이 저녁 이따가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숙소까지 개또다지 해놓고 음식 보니까 슬슬 배가 고파져가지고 바로 조지아에서 첫 끼를 먹어보기로 했는데요. 근데 은근히 관광객이 많아서 그런가 식당들이 전부 어수선했는데 가장 먼저 들어간 식당에서는 저를 30분 동안 방치를 시켜가지고 그냥 무료로 앉아서 전만 구경하다가 나왔고요. 그렇게 다음으로 찾은 뭔가 느낌 좋아 보이는 식당 들어가니까 여기도 무슨 하늘 위에 떠 있었는데 바로 이왕 먹을 거면 기분 제대로 내보자 하고 테라스 자리로 앉아봤어요. 그렇게 메뉴를 가져다 줬는데 마을이 하늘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가격까지 하늘 위로 같이 올라와 버렸는지 가격이 어마어마했고요. <laughs> 그래도 하늘 프리미엄이니까 그렇다 치고 다음으로는 조지아 하늘 위에 성벽 마을에서 먹는 첫 메뉴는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한국까지 소문이 날까 하고 심사숙고한 끝에 무려 조지아식 국밥이 있다길래 하늘 위에서 먹는 국밥? 이거 못 참거든요. 바로 한번 시켜봤는데요. 이름은 하르초라는 건데 한마디로 조지아식 소고기 국밥이라고 해요. 또 한국에서도 소머리 국밥이라면 절대 못 참는 인간으로서 바로 한번 냉정한 평가 들어가 봤는데요. 일단 숟가락 넣자마자 무슨 소 한 마리가 튀어나와 버리는데 양 합격이었고요. 라고 할 뻔했는데 아니 무슨 쌀을 솔트배식으로 뿌렸는지 찜질방 식혜보다 쌀이 적게 들어있었는데요. 이건 국밥이 아니라 국밥 수준인데 살짝 실망하긴 했지만 문화 상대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국물을 한번 맛봤는데요. 그런데 맛은 대반전이었습니다. 심지어 좋은 쪽으로 국물이 딱 한국인이라면 시원하다 할만한 육개장 국물에 고수가 아주 살짝 뿌려져 있는 느낌인데, 그러면 김치 마렵지 않냐 하실 텐데 김치가 마려울 때쯤에 여기 들어간 토마토가 살짝 상큼한 맛을 내면서 김치 생각을 50% 너프 시켜줘요. 고수만 빼고 제대로 밥 한 공기만 말아 먹으면은 한국에다 차려도 줄 좀 설 맛이었습니다. 그렇게 구름을 반찬 삼아서 조지아식 국밥 야무지게 성공시켜주고 소화도 시킬 겸 본격적으로 마을 산책에 나섰는데요. 마을은 진짜 아담했는데 동시에 말 그대로 발 닿는 곳 하나하나가 그림같이 느껴질 정도로 어마어마했고요. 이렇게 기다란 성벽을 따라서 마을이 쭉 포진해 있었는데 한순간에 중세시대 컨셉 지브리 영화에 들어온 느낌이 나더라고요. 바로 센과 치히로 주인공 빙의해서 야무지게 걸어다녀 줬고요. 아, 참고로 공통점은 동양인이라는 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아담한 마을치고 사진에 홀려가지고 온 사람들이 저 혼자는 아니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꽤 많았는데요. 덕분에 정체도 조금 일어났는데 그럼에도 일단 제가 이 마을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딱 하나, 성벽 올라가기였는데요. 이왕 궁금해서 온 거 바로 한번 올라가 보자 하고 중세시대 전사 빙의해서 야무지게 올라가 봤습니다. 와, 근데 올라가니까 무슨 바로 구름이 발 밑으로 펼쳐지는데 솔직히 길이가 짧다 뿐이지 view 자체는 만리장성도 인정 버튼 줄 정도로 어마어마해버렸는데 산등성이를 따라서 이렇게 마을이 쭉 포진해 있었는데요. 아니 그럼 대체 왜 이런 산꼭대기에 힘들게 마을을 지어놨을까 싶었는데요. 그때 사람들이 뭐 펜트하우스 만들어가지고 부동산 차익을 노린 건 아닐 테고, 알고 보니까 여기는 18세기 때 다른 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만든 일종의 방어용 요새 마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곳에서 밑에 평야로 달려 들어오는 적을 아주 그냥 한 손에 가지고 놀 수 있을 정도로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던 거죠. 제가 지금 와서는 웬만해서는 매일매일이 여행이다 보니까 도파민 역치가 상당히 올라와서 웬만한 걸로는 그렇게까지 큰 감탄을 안 하는데 여기는 진짜 말이 안 되더라고요. 탁 걸려있는 조지아 국기에 성벽 뒤로 보이는 미쳐버린 마을하고 구름까지 딱 두 글자로 표현해서 느좋 그 자체였고요. 그렇게 나름의 눈 정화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은 저녁이 됐고 아까 신청해뒀던 대망의 저녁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솔직히 조지아 물가 생각하면 저녁 2만원은 너무 바가지라고 생각하면서 심통이 잔뜩 나서 내려가 봤는데, 그런데 차가운 자본주의적 가격과 다르게 일단 벽난로가 따뜻하게 켜져 있었고 무슨 전라도 밥상 마냥 조지아 음식들이 차려져 있었는데요. 심지어 이 테이블은 저 혼자 마음대로 먹으라는데 갑자기 2만원이 계좌로 민심 대격변이 일어나, 심지어 이게 끝이 아니고 메뉴가 계속 추가되더라고요. 그것도 야채 같은 걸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고기로. 가장 먼저 무슨 비비고 만두 같은 게 있길래 먹어봤는데, 아니 만두에 치즈랑 고기가 들어있어서 겉은 비비고 만두에 속은 피자스쿨 치즈 오븐 스파게티 맛이 나버리는데 말 그대로 극락 그 자체였고요. 샐러드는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감자채에서 감자만 빼버린 그런 맛이고, 치킨 샐러드는 김가루에 밥 마려운 치킨 마요 맛이었어요. 독특하게 조지아는 가지를 구워서 먹는 게 일반적이라는데 가지 혐오가 판치는 세상에서 저는 그래도 중도를 지켜왔기 때문에 한번 체험도 해볼 겸 먹어봤는데요. 꿀맛도 나고 물컹물컹한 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 그런데 다음으로 무슨 갑자기 보쌈 고기가 나와가지고 여기 원할머니인가 하고 김치 바로 찾아봤는데 김치는 없었고요. 그래도 맛은 진짜 보쌈 고기 먹는 그런 맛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 맥혀가지고 혹시 음료수 주스도 포함되어 있는지 물어봤는데 주스가 있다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시켰는데, 아니 무슨 진짜 복숭아를 절여가지고 리얼로 담가버린 리얼 복숭아 주스가 나왔는데요. 맛은 거의 과수원을 때려 박아버린 그런 진한 느낌이었고, 닭고기에 빵 같은 것 좀 주워 먹다가 아 이제 끝난 건가 싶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아까 피우던 벽난로에다가 만화에나 나올 법한 고기 꼬치 뭉치를 싹 올리더니 갑자기 직화구이가 시작됐는데요. 그렇게 직화로 푹 구워진 고기를 내줬는데 또 여기서 끝나면 중앙아시아 샤슬릭이랑 뭐가 다르냐 싶으시겠죠? 아니 근데 이상하게 이런 빨간 소스가 뿌려져 나왔는데 이거 소스가 아니고 와인입니다. 맞습니다. 조지아는 샤슬릭에 와인을 뿌려 먹어요. 또 조지아는 기독교 국가다 보니까 중앙아시아랑 다르게 돼지고기를 구워 먹는데 이 돼지에서 나는 특유의 잡내를 와인을 뿌리면 말끔하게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와인이 넘치면 이렇게 고기에다 뿌려버려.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요. 와, 와인이 적당히 입에 들어오면서 숯불향이 착 나는 돼지고기 숯불 꼬치구이인데 말 그대로 미쳐버렸고요. 주인 아저씨가 또 정있게 조지아 스타일이라고 양파랑 석류씨랑 같이 한번 먹어보라길래 먹어보니까 한국 삼겹살 양파채에다가 석류의 새콤함 추가해버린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니 마지막으로는 심지어 조지아 와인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길래 술찌긴 하지만 소믈리에 빙의해서 야무지게 마셔줬고요. 와알못인 제가 마셔도 신선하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옆에서 카자흐스탄 가족이 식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카자흐스탄 다녀왔다니까 아주 그냥 분위기 벽난로 마냥 훈훈해져서 다같이 사진도 찍었고요. 그렇게 한국인을 이상하게 환대하는 나라의 실사판 라퓨타 마을에 가서 바가지인 줄 알았는데 김혜자 도시락 그 자체였던 식사까지 해주면서 저의 본격적인 조지아 여행은 시작됩니다.